구약성경 창세기 6장 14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 같이 한 음성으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아멘. 우리 이 본문을 통해서 인생의 방주를 만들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인생의 방주를 만들라. 서론적으로 우리에게는 눈에 보이는 현실 문제들이 크게 느껴집니다. 현실 문제들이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데 사실 이 눈에 보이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그 현실 배후에는 사실이 있고 또 그 사실이 사실은 진짜 사실이 아니고 눈에 안 보이는 진실이 있는 것입니다. 진실. 그리고 진실 뒤에는 영적 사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현실만 보고 현실 문제에 잡혀 있는데 현실에 잡힐 것이 아니라 그 현실 뒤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사람은 영적인 사실, 이 현실 뒤에 현실의 배경이 되는 영적 사실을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우리는 전도자로 이렇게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전도자로서 한 가지 눈을 더 떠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전도 계획이 뭐냐? 이 현실 속에 하나님의 전도 계획이 뭘까? 하나님의 계획은 과연 뭘까? 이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겠죠. 본론적으로 오늘 이 창세기 6장의 이 본문은 이 방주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세기 6장 1절부터 쭉 말씀을 보면 인생이 악할 뿐임을 보시고 세상을 멸할 계획을 가지시고 노아를 부르셔서 방주를 짓게 하고 새로운 이제 시작을 계획하시는 것입니다. 이 본문 속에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없이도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인생들이 창세기 6장 1절부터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됩니다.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내죠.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이렇게 하면서 4절 말씀에는 보니까 당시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그러면서 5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노아를 부르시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사는 사람들, 이 세상에 으리으리한 문화적인 이 삶을 누리는 번성한 문화를 누리는 사람들, 그리고 네피림, 고대의 명성 있는 사람들, 용사, 그러니까 뭔가 가진 게 있고 힘이 있고 또 이 다른 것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추앙을 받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이 육신이 되었다. 그러니까 육신에 속한 사람들, 하나님 없이도 잘 사는 그런 인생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결국은 나, 물질, 성공 여기에 갇혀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곧 다가올 재앙을 못 보는 거죠. 이렇게 살아도 괜찮나? 이런 양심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양심마저도 굳어져 가지고 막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사는 거예요. 과거에 로마가 막 어마어마하게 번영할 때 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죠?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자기들이 최고인 줄 알고 그렇게 산 거예요. 그러니까 각종 음란, 타락, 마약, 막 이런 중독 이런 것들이 막 나오게 된 거죠. 그 시대에도. 그러다가 어느 날 탁 로마가 한순간에 그냥 무너지는 날이 오게 되잖아요. 이런 다가오는 재앙을 못 보는 영적 분별력을 상실해버린 겁니다. 왜 그것을 못 보게 되느냐? 못 보는 이유가 뭐냐? 결국은 다른 게 각인돼 있고 틀린 게 뿌리 내려져 있고 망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체질이 돼 있기 때문에 각인 뿌리 체질이 되어 있으니까 못 보는 거예요. 거기 그 틀에 딱 갇혀져서. 그 원인이 중요하게 있습니다. 그게 이 불신 결혼의 문화 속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창세기 3장의 사람과 창세기 3장의 사람이 만나서 창세기 6장의 가정을 이루니까 이 혼돈, 공허, 흑암이 충만한 가정이 되고 그 안에서 보고 듣고 자란 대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저주와 재앙과 고통이 계속해서 후대들에게 대물림이 되는 겁니다. 창세기 6장 5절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러니까 모든 생각, 모든 계획이 악한 상태, 그야말로 악인의 상태, 이 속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재앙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어요. 사탄으로 충만한 그런 시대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에 있는 것처럼 무속, 점술, 우상과 각종 종교 이런 것들에 인생을 내어 맡기고 거기에 미래를 걸고 운명을 거기에 저당 잡혀서 사는 거죠. 왜 이 세상이 재앙을 당하냐? 왜 이 세상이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냐? 결국에는 눈에 안 보이는 이 사탄으로 말미암아 인생 가운데 죄가 찾아 들어오고 결국엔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그것 때문에 재앙이 오게 되는 것이고 멸망이 오게 되는 거거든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마귀, 이 마귀가 아비가 될 수밖에 없는 그 이유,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과 단절되면서부터 인생은 나면서부터 이 죄의 올무에 탁 걸려서 태어나는 거예요. 마귀의 소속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죠? 로마서 3장 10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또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원죄와 자범죄와 우상숭배의 이 죄들로 말미암아 인생이 멸망, 재앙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창세기 3장 6절에 결국 이 아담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그 나무의 실과를 따먹게 되는 그 순간에서부터 모든 문제는 찾아 들어왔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과 단절되죠. 창세기 3장 24절에. 이게 인생이 처한 멸망과 재앙의 이유입니다. 이러한 상태 속에 있는 인생들에게 하나님이 뭐 하시냐면 말씀 주신, 명령하신 거예요. 창세기 6장 노아에게 지금 그 혼돈, 공허, 흑암의 문화 속에 모든 음란 타락 속에 이렇게 빠져들어간 이 인생들을 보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명령하셨냐? 방주를 만들어라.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이죠. 창세기 6장 14절부터 이렇게 보면 너는 고페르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얼마고 그러면 창은 어떻게 내고, 그러면서 이제 홍수를 땅에 일으켜서 생명 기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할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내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각기 종류대로 이렇게 다 들여놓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든 먹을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방주가 필요하죠?
이 방주는 무엇을 전제라고 했냐면 방주가 필요할 수밖에 없는 홍수, 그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홍수가 올 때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 유일한 길이 방주예요. 그러니까 홍수의 시간표가 있다는 거죠. 홍수의 시간표. 재앙이 임하는 시간표. 이 지금 개인 멸망의 시간표가 있고요. 또 시대 멸망의 시간표가 있고 지구 종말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 재림하는 시간표가 분명히 있거든요. 구원의 기쁜 소식을 증거하는데도 받아들이지 않고 주님 재림 오시면 안 받아들인 사람은 홍수가 왔을 때 물에 빠지는 사람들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홍수가 올 때 살아남는 유일한 비밀이 뭐냐면 이 방주란 말이에요. 방주는 다시 말해 무엇이냐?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구원의 유일한 길, 그리스도. 요한일서 3장 8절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나타나신 것은 뭐 때문이죠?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인생의 절대적인 문제의 배후 세력이 이 사탄 마귀인데 이 사탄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히브리서 9장 12절에 누구든지 이 죄 문제를 해결하려면 피를 흘려야 되는데 양의 피는 한계가 있다면 매일 양 잡고 피 뿌리고 그래야 되는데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자기의 피를 가지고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인생이 구원받는 유일한 답이 그리스도라니까요. 히브리서 10장 20절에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새로운 길, 이전에 없는 길, 양 안 잡아도 되고 그리스도 그 한 분이면 되는 거란 말이죠. 왜 우리가 방주를 만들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방주를 만들라고 하십니까? 창세기 6장 14절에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너를 위하여. 네가 사는 길이다, 방주가. 그리스도가 네가 사는 길이다. 다른 사람 이전에 네가 사는 길이 그리스도다. 다시 말해 우리의 인생에 나의 구원을 위하여 방주가 필요한 겁니다. 또 창세기 6장 18절 네 후손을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우리 자라나는 후대들이 구원받을 비밀이 그리스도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방주를 만들라. 창세기 6장 20절에 생명 보존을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다시 말해 말씀운동이죠. 그게 방주예요. 방주. 방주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원입니다. 구원.
구원은 에베소서 2장 8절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는 영원한 승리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방주 운동의 주역이 되고 방주 운동의 증인되기를 소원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방주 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방주 운동. 그럼 방주 운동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정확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언약. 창세기 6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6장 8절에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면서 노아의 족보들이 나오고 시대에 이 악한 현실이 나오고 그러면서 노아에게 너는 방주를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한 언약을 딱 붙잡아야 돼요. 언약을. 그리고 뭐하냐? 눈을 뜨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시대를 보는 눈, 사람을 보는 눈, 또 현장을 보는 눈, 무엇을 가지고 내 경험을 가지고 보는 게 아니고 내 어떤 이 지식이나 나의 것을 가지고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눈으로 시대를 보고 사람을 보고 현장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시대의 답을 제시하는 것이고 사람을 향한 답을 제시하는 것이고 현장을 향한 그 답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방주운동을 할 수 있는 자세를 갖추고 상태를 만들어야 되겠죠. 노아는 사람들의 조롱을 받으면서 끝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산에서 방주를 만들었어요. 매일 그 산에서 방주를 만들면서 사문을 집중한 거죠. 방주. 홍수의 때를 생각하면서 방주. 구원의 날을 생각하면서 방주. 그 노아의 영적 상태였어요. 오직의 상태, 집중의 상태, 지속될 수밖에 없는 그 상태, 그 그릇, 그것을 만든 겁니다. 노아가 그런 그릇이 탁 준비되어 있던 거예요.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방주운동의 증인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대에 방주를 만들라 하신 그 말씀을 마음에 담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시대를 정확하게 보게 하시고 사람을 정확하게 보게 하시며 또 현장을 올바로 볼 수 있는 그 눈을 열어주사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이 만들라 하신 그 방주 운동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 영적 상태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의 상태, 집중의 상태, 지속의 상태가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